안녕하세요. 네, 어법 두 번째 시간 2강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是자문하고 명사 술어문을 배울 텐데요. 자, 是자문은 중국말에서 제일 많이 쓰는 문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是자문은 뭐뭇은 뭐뭐이다 하고 주어가 서술어를 설명할 때 쓰는 문장입니다. 자, 그때 서술어가 是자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항상 제가 是자문이나 有자문이나 무슨 자문 하면은 항상 그것들은 서술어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부정문도 서술어 앞에다가 그렇죠, 不를 쓰는 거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是자문도 마찬가지고 주어가 주어의 신분이나 가치의 존재를 설명할 때 이 是자문을 써서 주어 是자, 네, 어떤 목적어를 써서 주어는 목적어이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제가 쓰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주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是자, 서술어가 나오고 목적어가 나옵니다. 자, 항상 是자나 어떤 것들이 서술어가 오고 목적어가 오면은 항상 얘네들은 동사예요. 그죠? 항상 목적어를 가지는 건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얘도 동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해석은 주어가 목적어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是자가 나올 때는. 그래서 주어는 목적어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자, 뭐뭐는 뭐뭐이다, 입니다, 이에요 라고 해석할 때는 다 是자를 써주시는 거예요. 아셨죠? 자, 부정문 쓸 때는 마찬가지죠. 부정문은 항상 서술어 앞에 不를 쓴다 그랬죠? 네, 예외도 물론 있어요. 하지만 지금까지는 다 不를 쓰는 겁니다. 자, 不를 是자 앞에다 써주면 되니까 주어 플러스 그렇죠, 不是가 되겠죠? 자, 항상 不자가 앞에 올 때 不는 사성이지만 뒤에 오는 성조에 따라서 성조가 달라진다 그랬죠? 그러면 是는 사성이니까 不는 그렇죠, 이성이 되죠? 그래서 不是라고 읽으셔야 됩니다. 不是. 자, 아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역시 목적어가 나오고, 자, 주어는 목적어가 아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다. 자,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다 하실 때는 전부 不是를 쓰시면 됩니다. 자, 是나 不是는 절대 생략 안 되니까 꼭 다 써주셔야 돼요. 자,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자, 나는 학생이다 라는 예문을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학생이다. 자, 그럼 나는 我죠. 그 다음에 학생인데 나랑 학생은 같은 신분이에요. 그쵸? 나의 신분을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적어는 学生이 들어가요. 그쵸? 학생이라는 목적어. 자, 내가 학생이라는 신분을 설명해 주니까 서술어는 자, 是자를 써서 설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학생입니다가 되는 거예요. 그죠? 我是学生. 나는 학생입니다. 그죠? 자, 부정문은 是자 앞에 不를 쓰시면 된다 그랬죠? 그러면 써볼까요? 부정문 할 때는 我, 그렇죠? 그 다음에 아니다.
不是. 자, 학생이 学生. 자, 이 문장들을 왜 어려워하시냐면 是자가 특징이 없어요. 그냥 이다, 입니다, 아니다 이렇게 끝나니까 어떤 서술어를 찾으려고 하다가 딴 서술어를 是자랑 같이 넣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보시고 제일 간단하고 이다, 아니다로 끝나면 무조건 是,不是로 쓰시면 돼요. 그 서술어의 특징이 없고 그냥 이거는 무슨 서술어가 없는 것 같은데 하시면 是자를 넣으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목적어는 항상 을를로 끝난다고 생각을 하시니까 그래요. 을를로 끝날 뿐만이 아니라 이 가로 끝날 수도 있어요. 우리말하고 달라서 우리는 주어 조사가 이 가가 있죠. 이것들이 붙으면 주어가 되지만 중국어에서는 목적어 자리에 오면 목적어예요. 그게. 근데 그게 을를로 해석될 수도 있고 이 가로 해석될 수도 있으니까 그걸 잘 주의를 해주세요. 자, 이것도 보세요. 목적어지만 나는 학생이다. 그죠? 이것도요. 나는 학생이 아니다. 이자로 끝나죠? 자, 이런 것들을 아, 이건 목적어가 아닌데 이자로 끝나서 그거는 우리말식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동사 뒤에 오는 건 목적어라는 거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항상 是자문에 딸려 나오는 게 지시대사랑 자, 이런 지시대사에서 어를 붙여서 장소를 나타내는 게 딸려와요. 왜냐하면 우리가 흔히 쓰는 말 중에 이것은 책입니다. 이것은 뭐니? 저것은 책입니다. 저것은 펜이에요. 라고 말할 때 이것 저것들을 상당히 많이 쓰죠. 그래서 是자문하고 이것 저것은 빠지지 않고 나오니까 같이 외워두셔야 돼요. 자, 지시대사도 이따가 같이 한번 보실 테니까 먼저 이 형식부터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항상 주어, 是자, 목적어예요. 그래서 주어는 목적어이다. 제일 간단한 문장이니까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중국 사람들이 대답할 때 네, 아니요 할 때 네 할 때는 是, 아니요 할 때는 不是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러니까 是不是는 알고 있어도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대답하실 때 맞습니다 할 때는 是, 아닙니다 할 때는 不是 하시면 되니까. 그죠? 네, 그런다고 아무 때나 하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은 그렇게 통하니까 알아두시면 되겠죠. 네, 그러면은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긍정형에 주어 是 목적어 나와서 주어는 목적어이다죠. 자, 부정형은 주어 플러스 不是 플러스 목적어 해서 주어는 목적어가 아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 예문이요. 첫 번째는 제가 한 거죠. 我是学生. 그죠? 나는 학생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죠? 나는 학생이다. 자, 두 번째 문장이요. 자, 첫 번째 거는 他라고 있죠. 그란 뜻입니다. 他是 그 다음에 工人이라는 거예요. 工人. 자, 工人 같은 건 뭐냐면요. 노동자를 말하는데 중국에서는 工人이 돌아다니면서 우리 일용직 노동자들 있죠. 우리나라도. 그런 사람들을 우리도 노동자, 일용직 노동자라고 하죠. 그 사람들을 工人이라고 합니다. 상당히 많고 대부분은 중국에 시골에 있다가 중국에 와서 일하는 사람들은 다 工人이라고 불러요. 자, 工人. 자, 그래서 他是工人 하면 그는 노동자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요.
我不是韩国人. 자, 韩国人은 한국인이죠. 我不是 나는 아닙니다. 韩国人 했으니까 나는 한국인이 아닙니다. 라는 뜻입니다. 이때도 역시 是를 쓰죠. 그러니까 너는 어느 나라 사람이니 할 때도 이다 라는 서술어가 들어있으니까 是를 이용해서 만드는 거예요. 자, 좀 이따 만들어 볼게요. 자, 그 다음에요. 你不是老师죠? 자, 老师는 선생님이니까 당신은 선생님이 아닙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마지막이요. 我们是朋友. 자, 我们이라고 읽습니다. 我们은 우리들, 우리라는 복수죠. 그래서 우리는 친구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我们是朋友. 우리는 친구입니다. 자, 여기까지. 자, 예문은 항상 봐두시고 외우실 수 있는 건 그냥 외우세요. 항상 간단한 문장들은 외워두시는 게 더 도움이 됩니다. 자, 실자문의 기본 유형도 꼭 알아두시고요. 자, 실자문에서 제가 빠지지 않는 게 인칭대사와 지시대사라 그랬죠. 자, 이것도 꼭 외워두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뭐 외울 필요도 없고 여러분들이 쓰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아는 거긴 하지만 처음에는 그래도 쓰고 외워두시는 그런 열정 정도는 보여주셔야겠죠. 자, 처음에 인칭대명사. 인칭대명사는 뭐냐면요. 사람을 가리키는 대명사입니다. 사람을 가리킬 때 나, 너, 그, 그녀 이렇게 있죠? 1인칭, 2인칭, 3인칭 똑같아요. 자, 1인칭은 나를 가리키죠. 나. 나는 자, 我를 쓰죠. 我, 我라고 읽습니다. 자, 그 다음에 2인칭은 너라는 말이죠. 2인칭. 자, 너는 你를 쓰시면 되죠. 이런 건 다 아시죠? 자, 你 말고 존칭을 할 때, 그렇죠. 您을 쓰죠. 您을 씁니다. 자, 3인칭. 3인칭은 나와 너를 제외한 1, 2인칭을 제외한 다른 사람들 말할 때요. 자, 그, 그녀, 그것들이 있습니다. 자, 요 세 개만 알아두시면 돼요. 근데 특징이 요 세 개는 발음이 다 똑같아요. 발음이 뭐냐? 다 他라고 있습니다. 他. 글씨만 달라요. 그는 사람 인자를 쓰죠. 그녀는 깨짐여자를 씁니다. 자, 그것은 이건 동물이나 사물을 가리켜요. 자, 이거는 요렇게 쓰시면 돼요. 읽는 법은 다 他를 쓰시면 돼요. 자, 요것들은 다 아시는 거고, 그죠? 네, 또 아시는 거 하나 더 할게요. 그 다음에 복수. 복수를 만들 때는 항상 뭘 붙여준다고요? 복수를 만들 때는, 그렇죠. 이 们을 붙여주면 복수가 된다 그랬죠? 자, 우리들 할 때는, 그렇죠. 我们 이렇게 하시면 된다 그랬죠? 자, 경성입니다. 我们. 자, 그 다음에 너, 당신이라는 2인칭의 복수를 만들어주면 그렇죠. 你们이 되죠. 자, 你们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항상 你랑 您은 똑같이 복수는 你们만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你们, 당신들, 너희들 이런 뜻입니다. 자, 얘네들도 똑같아요. 자, 他们, 他们, 他们. 읽는 법 다 똑같죠? 자, 글씨만 달라서 他们, 그 다음에 또 여자들, 그녀들에도 他们, 그것들에도 他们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근데 여자하고 남자들하고 섞여 있을 때도 역시 그들이라고 말하죠. 섞여 있을 때도 역시 이 他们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죠. 자, 你们은 없다는 사실 요거 기억하시고, 자, 요거 他는 3인칭으로 다 똑같다는 거 글자만 조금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칭대명사 꼭 외워두세요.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 번씩 꼭 봐두시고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인칭대명사에 일반적으로 们을 붙이면 복수가 된다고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친구들 하고 싶으면 친구에다 们을 붙이면 돼요. 친구는 朋友죠. 그래서 붙이면 朋友们이 되겠습니다. 친구들. 자, 그 다음에 同学 하면요, 학우라는 뜻이에요. 학우란 말은 같이 공부하는 사람들 있죠. 같은 반에서. 네, 그 사람들을 同学라고 합니다. 그래서 同学们 하면 학우들이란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老师가 있죠? 老师에다 们을 붙여서 역시 선생님들이 되겠습니다. 老师们. 네, 똑같죠? 자, 일반적으로 们을 붙이면 복수가 된다는 거. 그것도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지시대사. 지시대사도 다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지시대사는 무엇인가를 사물을 가리킬 때 나타내는 말이죠. 자, 얘는 사물을 가리키기도 하고 사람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사람, 사물을 다 가리키니까 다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지시대사 하면 이것, 저것, 어느 것 이렇게 나와 있죠? 지시대사. 자, 이것 하면은 이라는 말도 되고 이것 하셔도 됩니다. 자, 요거 있죠? 쩌라고 읽습니다. 그렇죠? 쩌, 이것. 그렇죠? 자, 저것, 그것 할 때 멀리 있는 거를 가리킬 때요. 저것, 그것. 자, 나 라고 읽죠? 나. 자, 그 다음에 어느 것 할 때요. 자, 어느 것은 아시죠? 어느 것은 이 나에다가 앞에 입구자만 붙여주면 되죠? 그 똑같은 글씨에 입구자 붙여서 발음 기호는 그렇죠. 나라고 읽으시면 돼요. 그죠? 나. 그래서 저, 나, 나. 이렇게 이것, 저것, 그것. 중국어에서는요, 따로 근칭이나 원칭이 이렇게 확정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르치는 건 저것이고, 이렇게 가르치는 나다, 뭐 이렇게는 말을 안 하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우리말처럼 생각하셔도 무방해요. 근데 가까이 있는 거는 저를 가르쳐줘도 되고, 멀리 있는 거는 나를 가르쳐줘도 됩니다. 근데 중국말에는 원칭, 근칭이 따로 없다는 거. 네, 그러니까 뭐 틀려도 상관은 없다는 말인데, 뭐 우리말식대로 생각하시고 하셔도 상관은 없다는 거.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자, 요것들에다가 뭘 붙여주죠? 자, 얼화를 붙여주죠. 자, 이 얼을 붙여주면 장소가 된다 그랬죠? 장소가 돼서 이것이니까, 자, 여기다 붙여주면 여기가 되겠죠? 여기. 여기는 이 쩌에다가 儿 붙여줘서 这儿이 됩니다. 这儿. 그죠? 这儿 여기. 자, 这儿 여기 말고 이 儿 말고 里자를 붙여줘도 장소가 돼요. 그래서 这里 하셔도 돼요. 这里. 자, 하나 더. 이 边을 붙여줘도 이쪽이라는 뜻이 됩니다. 이 边은 이쪽이라는 뜻이 더 강해요. 여기보다는. 그죠? 그래서 边을 붙여줘서 这边 이쪽. 그죠? 这儿,这里는 여기 이쪽 다 되고요. 这边 하면 이쪽. 여기라 해도 틀리진 않는데 이쪽이라는 뜻이 더 강하다는 거. 그죠? 这儿,这里,这边. 자, 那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아요. 자, 那儿 저기죠? 자, 여기다가 또 里를 붙여서 那里. 그죠? 저기, 거기. 그 다음에 边을 또 붙여서 那边,那边 하면 저쪽이 되겠죠? 자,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느에 자, 어를 붙여서 哪儿 어디, 그쵸? 哪儿 어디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里를 붙여서 哪里 해도 어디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那边 어느 쪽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자, 우리 앞에서 동사 술어문 배울 때 去라는 가다라는 동사 있죠? 그걸 이용해서 요것도 쓸 수 있어요. 너 어디 가니? 너 어디를 가니? 라고 말하고 싶으면 자, 너라는 你를 쓰고 동사가 먼저 나와야 되죠? 가다라는 去. 그 다음에 목적어 어디라는 목적어를 쓰면 돼요. 목적어 지금 어디는 哪里죠? 哪를 써도 되고 哪里를 써도 되고 那边을 써도 됩니다. 자, 哪를 써볼까요? 哪儿 하면 你去哪儿 하면 당신은 어디를 갑니까? 당신 어디 가세요? 라는 뜻이에요. 그죠? 너 어디 가니? 하실 때는 你去哪儿 하시면 되죠. 나는 어디 가요? 라고 말하고 싶으면 我去 어디 어디 하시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된다는 거. 지시대사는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세요. 중요합니다. 꼭 인칭대사랑 지시대사는 반드시 외워두세요. 자, 이거를 항상 앞에를 찾아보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를 하나로 못 외워서. 그러지 마세요. 외우세요. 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예문을 보겠습니다. 这是书가 있죠? 자, 书는 책입니다. 그렇죠? 이것은 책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这是书. 네. 그 다음에 마찬가지예요. 부정문을 쓰려면 자, 얘네들은 다 주어로 들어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인칭 대 명사기 때문에 명사는 항상 주어로 들어갈 수 있죠. 주어와 목적어로 갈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주어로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주어로 가면 이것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这是书 하면 이것은 책입니다가 되는 거예요. 그쵸? 목적어에 따라서 이게 사람을 가리킬 수도 있고 사물을 가리킬 수도 있겠죠. 자, 书라는 사물이 나왔으니까 이것은 사물을 가리키는 거고, 만약에 사람이 나왔어요. 这是小金이라고 했어요. 小金은 김군이라는 이름이에요. 사람이에요. 그러면 这是小金 하면 이쪽은 소금입니다. 김군입니다. 라는 사람을 가리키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쪽, 여기, 이 사람이라는 사람도 가리킬 수 있다는 거 다 마찬가지예요. 네, 그거 알아두시고 두 번째요. 那不是笔. 자, 那 앞에 주어가 나왔으니까 저것이라는 주어예요. 그죠? 저것은 不是 아닙니다. 뭐가요? 笔. 펜이 아닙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죠? 저것은 펜이 아닙니다. 자, 세 번째요. 这是王先生 했어요. 자, 왕先生은 왕 선생님에서 사람을 가리키죠. 그래서 앞에 있는 这는 사람을 가리키는 지시대사가 되는 거예요. 이쪽은 왕 선생님입니다가 되는 겁니다. 아시죠? 이 사람은 이쪽은 왕 선생님입니다. 자, 항상 여러분들 사람들 소개할 때요. 내가 이 사람도 알고 이 사람도 알아요. 그래서 서로를 소개시켜 주려고 할 때 이 这로 이용을 하시면 돼요. 这是 누구누구누구, 这是 누구누구누구 이런 식으로 이쪽은 누구누구고 이쪽은 누구누구입니다. 이런 식으로 这是 사람 이름, 这是 사람 이름 하시면 돼요. 아셨죠? 네, 쉽죠? 자, 그 다음에요. 我这儿. 자, 这는 여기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我这儿 하면은 나 여기라는 뜻으로 내가 있는 이쪽이라는 뜻입니다. 그죠? 내가 있는 이쪽, 그러니까 내 쪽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你那儿 하면요. 你那儿은 네가 있는 그쪽이란 뜻으로 네, 네 쪽이란 뜻이에요. 내 쪽. 그죠? 그래서 만약에 내 쪽으로 와라 라고 하고 싶어요. 나한테 와 라고 하고 싶으면 你来我这儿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你, 네가, 来 오다. 그 다음에 我这儿 내 쪽으로. 네가 내 쪽으로 와라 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내가 네 쪽으로 갈게 라고 하고 싶어요. 그럼 내가 我 간다. 去 네 쪽으로 你那儿 하면 되겠죠. 我去你那儿 하시면 되는 거죠. 그죠? 이런 지시대사랑 이런 장소를 나타내는 지시대사가 같이 있을 때는 그 사람이 있는 그쪽을 가리킨다는 거, 그 사람 쪽이라는 말이라는 거, 그것도 알아두시면 네, 쓰임이 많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是 자문하고 인칭대사, 지시대사 했습니다. 是 자문 외우실 때는 항상 긍정형, 부정형, 부정형은 항상 따로 외우실 필요 없어요. 서술어 앞에 不가 있다. 서술어 앞에 不를 쓴다. 요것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是 자문은 항상 입니다, 이다, 아니다, 아닙니다. 이렇게만 해석하시면 되고 설명을 해주는 거니까 주어랑 목적어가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셨죠? 주어랑 목적어랑 같은 거고 그 是 자문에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게 인칭대사랑 지시대사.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지만 제가 다시 한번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보고 외우시길 바랍니다. 아직도 안 외우셨으면 외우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배울 건 뭐냐면 명사술어문이란 게 있습니다. 자, 이거를 왜 是 자문과 같이 넣냐면요. 명사술어문은요. 자, 뭐뭐뭐 술어문 하면 이 앞에 있는 뭐뭐가 품사가 서술어가 되는 문장을 가리켜요. 그래서 앞 시간에 했던 동사술어문과 형용사술어문도 역시 동사가 서술어가 되는 문장, 형용사가 서술어가 되는 문장이었죠.
역시 지금 이것도 명사술어문 하면 명사가 서술어가 되는 문장입니다. 그렇죠? 서술어 부분에 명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명사는 서술어가 되지 못해요. 명사니까. 그렇죠? 이름이니까. 어떻게 서술어가 될 수 없는데 이게 서술어를 가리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감이 오시나요? 이 명사가 위치는 서술어 자리에 있지만 사실은 서술어가 아닌 거예요. 서술어가 실자입니다. 근데 이걸 생략을 해주는 거예요. 자, 아무 명사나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어떤 거? 시간, 뭐 날짜, 나이, 그 다음에 뭐 돈, 금액 같은 거요. 뭐 이런 것들, 수량사가 오면은, 수량구가 오면은 이게 명사 술어문이 되는 거예요. 아무거나 뭐 이름이 오고 뭐 이런 뭐 물건 같은 게 온다고 해서 이게 명사 술어문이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수량구들에 관계된 거, 이런 것들이 올 때만 명사 술어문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보세요. 자, 주어 플러스 서술어죠. 이게 제일 기본 문장형이죠. 자, 이 서술어 자리에 명사가 오는 것을 명사 술어문이라고 합니다. 자, 이때 이 명사는 아무거나 오지 않고 뭐가 온다고요? 자, 그렇죠. 시간이나 금액, 가격, 그 다음에 날짜, 그 다음에 나이, 뭐 연령, 그 다음에 뭐 출생지 같은 거, 나는 어디 사람입니다. 나는 뭐 한국인입니다. 북경인입니다. 이런 식으로 할 때 그런 것들 등등등이 있어요. 하여튼 수량구가 올 때, 수량사들이 올 때는, 수량구가 올 때는 명사술어문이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오늘은 숫자는 다 외우셨죠? 오늘은 6월 18일입니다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오늘은 今天이라고 하죠. 今天. 자, 6월 18일. 6月18号 이렇게 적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날짜 배울 때는 그냥 이렇게 적었었어요. 오늘은 6월 18일입니다 하고 今天6月18号 그냥 이렇게 적었는데 보세요. 여기서 서술어가 하나도 없어요. 그죠? 오늘이라는 명사와 6월 18일이라는 명사가 합해진 것 뿐이에요. 그렇죠? 자, 이게 바로 명사 술어문인 겁니다. 자, 이렇게 뒤에 수량구 명사가 왔어요. 이럴 때는 서술어가 없이 그냥 이거 자체가 서술어가 되는 거예요. 자, 원래 서술어는 뭐가 있었냐면 실자가 있었습니다. 실자가 있었는데 이렇게 수량구로 명사 술어문을 만들어줄 때는 이 실자를 생략을 해주는 거예요. 아셨죠? 그게 바로 명사 술어문이에요. 제가 그냥 날짜 가르쳐 드릴 때는 오늘은 몇 월 며칠, 지금은 몇 시 몇 분 이렇게만 하라 그랬죠? 나는 몇 살. 그쵸? 이렇게만 했는데 어떤 분들은 이게 의문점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서술어가 없는데 어떻게 문장이 돼요? 그게 바로 이겁니다. 명사술어문이기 때문에 그래요. 원래 있던 실자를 수량구가 명사로 서술어로 들어가서 실자를 생략을 해준 거예요. 아셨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사실 모르셔도 돼요. 그냥 붙이면 말 되니까 이런 것들은. 근데 왜 중요하냐면 부정문이 있기 때문에 중요해요. 자, 부정문은 항상 제가 서술어 앞에 不를 쓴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 실자를 모르게 되면, 명사술어문을 모르게 되면 今天不6月18号 이렇게 해버리겠죠. 그죠? 이게 서술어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그러면 틀려요. 그죠? 원래 있던 서술어 앞에 不를 붙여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네, 不是가 들어가야죠. 不是. 不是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是는 긍정에서 是는 생략을 해도 됐지만 부정에서 不是는 생략 절대 하면 안 돼요. 반드시 다 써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긍정형은 오늘은 6월 18일 이렇게 썼지만 부정형은 不是를 써서 오늘은 今天不是6月18号 이렇게 적으셔야 돼요. 그죠? 오늘은 6월 18일이 아닙니다. 이렇게요. 그죠? 자, 나이도 마찬가지였죠. 나이. 나는 20살입니다를 했을 때 그냥 나는 我 20살 20岁 이렇게 하고 말았었죠? 자, 이것도 왜 이렇게 했냐면 20岁라는 수량구가 보니까 명사 술어문을 만들고 있어서 그래요. 원래는 我是20岁를 했어야 돼요. 그죠? 是는 항상 주어랑 목적어가 같은 상황이라 그랬죠? 나는 20살입니다예요. 그죠? 입니다에 是가 들어갔어야 했는데 자, 수량구로 만들어진 명사 술어문은 실자를 생략하기 때문에 그냥 我20岁가 된 겁니다. 아셨죠? 그럼 부정은 당연히 그렇죠. 不是를 쓰셔야 돼요. 不是. 그래서 나는 20살이 아닙니다로 하셔야 되니까 我不是20岁 이렇게 가는 거죠. 쉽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항상 명사 술어문은 어떤 명사든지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이런 수량구를 나타내는 시간이나 금액이나 날짜나 그 다음에 나이 같은 이런 것들이 왔을 때만 통용이 된다는 거. 수량구니까 뭐 이런 수치 같은 것도 괜찮아요. 거리 같은 거, 뭐 무게 같은 거 있죠? 이런 것도 다 통용이 되니까 어쨌든 수량구가 나오면 그건 명사 술어문이에요. 그러니까 실자 생략해도 됩니다. 생략해도 되지만 부정형의 不是는 생략하면 안 된다는 거. 요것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문을 보고, 네, 첫 번째 예문요. 今天9月20号죠. 오늘은 9월 20일입니다. 9월 20일 자체가 서술어가 돼서 실자를 생략을 해준 거죠. 네, 두 번째요. 我儿子今年3岁. 자, 我儿子 하면요. 儿子, 儿子는 어떻게 읽냐면 이렇게 읽습니다. 儿子는 아들이란 뜻이에요. 아들. 자, 我儿子니까 내 아들이란 뜻이죠. 내 아들은 今年 올해 3岁 3살입니다. 자, 여기서는 3岁가 서술어가 작용을 하는 거죠. 자, 역시 원래는 今年是3岁 해야 되죠. 근데 是가 생략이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세 번째. 现在11点半. 자, 11点半 하면 11시 반이죠. 네, 그래서 지금은 11시 반입니다 해요. 원래는 现在是11点半이 돼야겠죠? 네, 그래서 부정은 现在不是11点半이 돼야 되고요. 그죠? 네, 그 다음에요.
他不是30岁. 자, 이 문장은 원래가 不是 없이 他30岁였어요. 그죠? 그는 30살입니다. 자, 역시 부정문을 해줘야 되니까 不是를 넣어서 他不是30岁. 그는 30살이 아닙니다가 된 거죠. 그죠? 네, 마지막이요. 明天不是星期三. 자, 明天과 星期三으로 이루어진 문장이었어요. 내일은 수요일입니다. 이렇게 나왔었는데 부정문을 하니까 不是를 넣어줬네요. 내일은 수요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만들어준 거죠. 자, 명사 술어문도 자, 지금 중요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냥 연결만 시켜주면 돼요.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배우셨던 대로 날짜나 시간, 나이 같은 거는 주어 쓰고 날짜, 주어 쓰고 시간, 날짜, 주어 쓰고 나이 쓰면 됐는데, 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부정형 不是를 써셔야 된다는 거, 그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실자문과 명사 술어문 중요한 거 했으니까요. 꼭 한번 복습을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